오늘 이제 어린이날도 되고 하니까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닭봉치킨을 해줄게.
네. 닭봉치킨?
엄마가 닭봉치킨 1kg를 준비했어.
오.
먼저 닭을 찬물에 한번 헹궈서 손질할게.
엄마, 이게 닭 어디 부위야?
날개 안쪽.
아, 닭 날개 안쪽?
나중에 먹을 때 손에 안 묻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 닭 끄트머리를 칼집을 낸 다음에 긁어줘. 이렇게 밑으로. 밑에까지 충분히 이렇게 긁어준 다음에는 뒤집으면은 쏙 뒤집어져. 이렇게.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닭 끄트머리를 칼로 껍데기를 잘라줘. 껍데기가 이제 다 잘라졌잖아.
네.
그럼 뼈에 붙은 살을 긁어줘. 최대한 밑으로. 최대한 밑으로 내린 다음에 이거를 싹 뒤집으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되지?
야, 엄마, 근데 이거 양 상당히 많은데?
이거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거야. 어떤 사람은 1인 1닭도 하잖아. 애들도 많이 먹으라고 하는 거야.
난 어린애가 아닌데?
엄마 눈에는 다
<laughs> 애기야?
부모 눈에는 다 그런 거야.
헐. 이렇게 하나하나 다 손질을 하는구나.
너 저번에 엄마를 위해서 요리 하나 해준다 그랬잖아.
네.
오늘은 어린이날이니까 엄마가 이거 했잖아. 어버이날 땐 네가 해줘.
가정의 달이니까? <laughs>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laughs> 뭐 해줄지 좀 곰곰이 생각해봐.
알겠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27개.
이제 염지를 할 거야.
염지가 뭐예요?
고기 종류를 밑간하면서 누린내 잡는 거를 염지라 그래.
아, 그래?
일단 맛소금을 큰 스푼으로 하나.
오.
후추도 여유 있게.
아, 후추 많이 뿌리네.
주물주물 하고 난 다음에 우유를 부어가지고 담가놔.
네. 우유 담가 놓는 게 누린내 잡으려고? 한 몇 분 정도 놔두면 돼요?
최소 1시간 정도는 놔둬야지 간도 배면서 누린내가 확실히 제거돼. 시간 여유 되시면 그 전날 해놔도 되고, 전날에 해서 냉장고에 넣어놔도 되고, 급하면은 최소 1시간 정도는 해야 된다는 소리야.
아, 전날에 해놔도 되는 거고? 알겠습니다.
양념치킨 소스를 만들게. 올리고당 100ml, 사실 양념치킨 소스에 버무리는 거면은 이거 한 2배는 해야 돼. 근데 엄마 오늘 버무릴 게 아니라 찍어가지고 쓸 거라서 반만 하는 거야.
엄마는 그냥 조금 일부만 하는 거구나.
케첩은 2큰술 반, 고추장은 1큰술, 간장은 1큰술 반, 고춧가루 2스푼, 설탕 2스푼, 간마늘 2스푼, 물 1스푼 반, 그리고 후추 조금. 그러면 양념 들어간 건 다 들어갔거든?
오, 이게?
그럼 이제 불에 졸여주면 돼.
아, 이게 양념치킨 소스야?
치킨집에 거의 비율대로 들어갈 거야 아마. 많이 졸여줄 필요는 없고 보글보글 끓으면 돼.
와, 엄마 이거 지금 보글보글 끓어오르니까 양념치킨 냄새 나.
나?
어.
<laughs> 이 정도만 되면은 불 꺼도 돼.
<laughs>
요걸 한쪽에 치워놔. 염지가 다 됐거든.
네.
우유를 따라줘.
우유는 그냥 이렇게 버려버리는구나.
어느 정도 털어서 다시 부어줘. 튀김가루를 1컵 반.
한 300g 정도 되네.
아까 우유 따라내고 닭에 우유가 남아있었지 조금. 그 자체만으로 물을 안 넣어도 튀김옷이 되는 거야.
우유가 물을 대신하는 거네.
그렇지. 됐어. 이제 튀길 건데 불을 켜고 열이 올라오는 동안에 이 모양을 만들어 줄 거야. 아까 뒤집어 놨지만 다시 다 뒤집어졌잖아.
그치, 아까 전에 막 주물럭주물럭 해놓으니까 다시 모양이 바뀌었다잉. 튀김옷 입힐 때 안 뒤집히는 방법 없나?
<laughs> 네가 좀 개발해봐.
이걸 다시 다 이렇게 해줘야 돼?
그냥 모양 좀 잡아줘야지. 어차피 이쁘게 뒤집어 놓은 건데.
한번 칼집을 내놨기 때문에 쉽게 뒤집히긴 한다. 엄마, 튀김옷이 전체적으로 안 발린 것 같은데 좀 많이 모자란 거 아닙니까?
응? 튀김옷이 두꺼우면은 맛이 없어. 나중에 튀겼을 때 봐봐봐.
또 모르고 까불었네요. 거의 다 했네.
응. 열 팍 올랐지? 불 약간만 줄여주고.
닭봉인데 꼭 닭다리 같다잉.
<laughs> 그렇지?
온도를 조금만 높이고 다시 튀겨줘.
네. 아, 이건 한번 다시 다 튀긴다?
튀겨야지. 바삭해야 되니까.
와, 노릇노릇한 거 봐.
튀김 종류는 두 번 튀겨줘야지 바삭한 게 참 신기해. 한 번 튀긴 건 저번에 깐수새우 할 때 그때만 한 번 튀겼지.
아, 그치, 그치. 맞아. 엄마가 깐풍기 할 때도 돈가스 할 때도 탕수육 할 때도 두 번 튀기고 튀김 요리 할 때는 대부분 다 두 번씩 튀긴 것 같아. 이 색깔 자체가 틀린데?
치킨 색깔이 나오지?
오,
<laughs>
이거 봐. 색깔 자체가 틀려.
다 튀겼어.
튀김 끝입니까?
이제 파 좀 썰어서 물에 담그자.
왜?
장식하려고. 파 배를 갈라서 이 속을 빼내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접어줘. 접어서 채 썰으면 쉬워.
파채네.
그치? 여기에다가 담가.
파 매운 향 확 나는데?
엄마 눈물 흘리는 거 안 보여 지금? 이렇게 쓸어서 찬물에 좀 담가놔.
네. 찬물에?
매운 데도 빼고 진액도 빼고 그래야 돼.
아. 엄마, 이건 한 몇 분 정도 담아놔요?
한 10분 정도만 담가도 돼.
기다려야 되네?
시간 지났으니까 물을 빼주자. 이제 파 먼저 장식을 하고 치킨을 올리면 돼.
네. 파를 이렇게 올려서 치킨이면 파닭인가?
그렇지. 같이 먹으면 파닭이고 안 먹으면 장식이고.
먹을 수도 있는 장식이다. 괜찮지. 난 파 좋아하니까. 근데 어린애들은 안 먹겠다.
반반이야. 어른 거 반, 애기 거 반. 이렇게 장식을 해놨잖아.
네.
한쪽에다 놔. 호일을 요 정도 크기로 잘라서 반을 접어. 닭봉 끝 있지? 얘를 이렇게 감싸.
호일로 왜 감싸지?
손에 안 묻고 깔끔하게 먹으라고. <laughs> 이렇게 한 다음에 소스를 이렇게 끝에만 발라줘. 그 다음에 분태가루를 뿌려. 이렇게 올리면 돼.
아, 괜찮은데?
이제 이렇게 하는 이유를 알았지?
손에 안 묻게 먹으려고 그냥 호일로 감싸는 거구만?
깔끔하게 먹으라고.
이 땅콩가루 입히니까 좀 이쁘다잉.
나머지 반은 꿀 발라서 놓을 거야.
아, 이 닭봉에다가 꿀을 또 발라? 맛있겠군.
하는 방법은 아까랑 동일해.
호일에 싸고 꿀을 찍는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파슬리 가루를 좀 뿌려줘. 이렇게.
아우, 또 색다르네. 엄마 이거 반반 놓으실 거죠?
응.
그럼 꿀치킨이 조금 자리가 모자란데?
부족해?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먹고 싶으면 그냥 먹고 싶다고 얘기를 하지.
완전 이쁜데?
이뻐? 맛은?
맛있어요. <laughs>
찍어 먹을 머스타드를 준비해서 이 가운데다 이렇게 놔줘.
오, 그러면은 꿀 찍은 치킨은 허니 머스타드 치킨인가?
그래, 허니 머스타드야. 남은 양념치킨 소스는 그릇에 담아줘. 닭봉치킨 완성.
엄마 이거 비주얼 괜찮다.
비주얼만 괜찮아, 맛도 괜찮아 이거.
<laughs>
아까 소스 남는 거는 모자라면 찍어 먹어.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오늘 특별히 어린이날이라고 <laughs> 이렇게 해주셨는데 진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알았어. 특별히 어른이 많이 먹어.
<laughs> 어른이?
<laughs>
알겠습니다. 먹기 좀 아깝다.
남기지 말고 다 먹어.
아유, 안 남기죠. 다 먹어야죠. 오늘 하루도 감사드리고요. 이제 끝입니까?
끝이야.
네, 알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
뿅.
<laughs>